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알뜰살뜰 중고차 쇼핑을 오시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저는 실매물, 실용적인 차, 그리고 실생활에 꼭 필요한 차, 그런 차만 고르고 한 번 더 검증해서 이제 막 들어온 신선한 차, 그런 차만 우리 고객님에게 따끈하게 대접해드리는 중고차 밥상입니다. 더울 땐, 추울 땐, 추울 땐 그저 따뜻한 차 한 대로 우리 고객님에게 만족을 드립니다. 오늘도 입맛에 딱 맞는 중고차 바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신 차가 바로 그런 차입니다. 아우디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우디. 네, A5입니다. A4가 아니라 A5입니다. A5, A3, A4, A5, A6, A7, A8 이렇게 맛의 시리즈가 있는데 이것은 A5입니다. 2.0의 TDI 콰트로입니다. 콰트로. 그리고 스포트백 다이나믹입니다. 등급이 TDI의 콰트로 그리고 스포트백 다이나믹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용어가 좀 길긴 한데 어쨌든 간에 2.0의 TDI 콰트로 스포트백 다이나믹 A4, A5, A6 다 2000cc입니다. 2000cc고요. 이 차는 확실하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베이지색이 아닌 검정색이 아닌 브라운 시트입니다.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에 가져온 다음에 카센터에 가서 직접 기본 정비를 다 했고 하체 미세 누유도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이 자신 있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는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 하나는 최고입니다. 연비 최고, 따라올 차 없을 만큼 연비가 좋은 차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2014년에 등록했습니다. 2014년 7월에 등록한 86,000km, 2014년에 86,000km의 짧은 주행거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완전 무사고, 세 번째 포인트는 입고 후에 아까 얘기했지 카센터에서 정비를 했는데 뭘 했냐 그러면 산소 센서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앞뒤 브레이크 패드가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키도 두 개나 있고요. 흰색입니다. 디젤의 무사고 차량, 이렇게 멋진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전면 유리에 썬팅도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아주 잘 됩니다. 앞에 범퍼, 그릴, 본넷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흠잡을 데 하나도 없이 깔끔하고 세련되고 매끄러운 아우디. 그릴에서 볼 수 있듯이 아우디입니다. 그리고 아우디 마크 옆에 조그만하게 사각형은 바로 꽈트로라고 써져 있습니다. 꽈트로 아시죠? 꽈트로 기능이 있는 차입니다. 이렇게 멋진 꽈트로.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옆모습 보시겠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세련되고 날렵합니다. 특히 뒤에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이렇게 좀 매끈하게 빠졌습니다. 각이 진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간격이 되어 있고요. 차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앞뒤 휠 타이어 너무너무 좋고 휠에 기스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하고 흰색입니다. 그리고 아우디이기 때문에 전륜구동입니다. 아우디 아시죠? 아우디는 다 전륜구동이고 콰트로, 다이나믹 이런 차들은 이제 후륜, 이제 사륜구동이라는 것이고요. 특히 아우디는 그래서 좋습니다. 차체가 멋있고 깨끗하고 세련된 감각의 아우디입니다. 후측면 보더라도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쫙 따라가서 라인을 그려보면 멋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있고 깔끔하고 흰색이고 정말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또 하나의 포인트 바로 마크. 이제 뒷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 뒷모습 보시면 알겠지만 머플러가 두 개가 딱 나란히 붙어 있죠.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도 작동이 잘 됩니다. 뒷범퍼도 깨끗하고 뒤 트렁크도 깔끔하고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A4입니다. A5 그리고 2.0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트렁크도 깨끗하고 뒷모습도 안정적이고 멋있고 그리고 둥글둥글하고 귀엽고 깜찍한 그러나 연비 좋고 실속 있는 아우디라고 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 조수석 지금 앞좌석 보신 것처럼 브라운 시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자뿐만 아니라 도어 트림도 이렇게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죽 시트 보면 만져보면 질감도 좋고 느낌도 좋고 색감도 좋습니다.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사용감이 있습니다. 잔주름만 있다 보니 다른 이상은 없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됩니다. 뒷좌석 보시면 알겠지만 전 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신경을 썼던 차입니다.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요. 천정부터 바닥까지 구석구석 살펴봤을 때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청결한 상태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에 여러 가지 컨트롤 기능이 핸들에 다 있고요. 핸들도 이렇게 <coughs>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주행거리 볼 텐데요. 주행거리 바로 실주행거리입니다. 86,000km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 확실하게 없고요. 실주행거리 86,000km 우리 고객님에게 분명히 약속합니다. 2014년 7월에 등록한 86,000km 경유입니다. 연비 최고, 연비 최고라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 그 주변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고요. 가죽 시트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 정도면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한쪽으로 막 쏠리거나 하고 쭈글쭈글한 것도 없이 평평하고 상태도 좋고 이렇게 실내가 넓고 쾌적하고 청결한 상태라고 하는 것을 딱 한눈에 보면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좀 더 구체적으로 확대해서 보면 내비게이션 기능, 물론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기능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에 여러 가지 기능들인데 이것도 계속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운전석 문부터 보면 운전석 문에는 바로 메모리 시트 기능과 접이식 미러 기능, 네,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기능, 앞에 센터 fascia 밑에 오디오 기능에 보시면 물론 전방 감지 센서랄지 또 이렇게 VDC 기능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잘 됩니다. 뜨거운 바람, 따뜻한 바람, 미지근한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동그란 다이얼 옆에 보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이쪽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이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바로 거기에 보시면 버튼 시동이 저기 있습니다. 아우디는 버튼 시동이 보통 차들은 주로 이제 센터 fascia 그 주변에 있는데 아우디는 대부분 기어 변속기 밑에 그쪽 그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시동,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의 전자 파킹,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DIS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이 다 여기에 복합적으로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자연을 마음껏 볼 수 있는 썬루프 기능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또한 후방 카메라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선이 딱 그어져 있어서 안전하고 안심하고 아주 여유 있게 후진할 수가 있고 주차할 수가 있고요. 다시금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가 있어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엔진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합니다. 부동액 보시면 알겠지만, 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색깔 보시면 알겠지만 부동액 붙어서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 물론 당연히 잘 됩니다. 배터리는 트렁크에 있고 배터리 용량도 좋습니다. 흠잡을 데 없고, 특히 디젤이다 보니까 연비 좋고 힘 좋고 가성비 좋고 잔고장도 없고, 특히 엔진 디젤 외에 다른 잡소리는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참 좋습니다. 타이어 휠 보시면 알겠지만 휠에 기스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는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올겨울 지나기에 충분합니다. 아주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 보시면 전손 침수 영업이라 확실하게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그림에서 보듯이 단순견 하나도 없고요. 하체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입고 후에 저희 매장에 들어온 다음에 카센터에 가서 정확하게 정비했고, 특히 산소 센서까지 교환했다는 것을 자신 있게, 그리고 패드, 앞뒤 브레이크 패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겨울철 아주 브레이크 장치 안전하셔도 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미세 누유랄지 주행거리, 사고 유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해드립니다. 시운전 마음껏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결정하시면 바로 현장에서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 차가 마음에 들고 사고 싶은데 시간도 안 되고 여건도 안 되고 거리상이 어렵다. 그럴 때 전화 주시면 바로 고객님께 비대면 서비스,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해드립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참 좋은 차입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이 차를 결제하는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로 가능합니다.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에 따라 개인 신용정보를 통해서 할 건데요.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은행과 또 현대캐피탈, 메리츠 캐피탈, 농협 캐피탈, KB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초저금리 이자 할부랄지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 상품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할부 기간은 24개월부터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바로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아우디를 보셨습니다. 아우디 A5입니다. A5 2.0 TDI 콰트로입니다. 스포트백 다이나믹, 스포트백 다이나믹 2014년 7월에 등록한 86,000km 흰색의 디젤 확실한 무사고 차량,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